아, 벙커에 쏙 들어갔습니다.
아, 푹 들어갔어요?
네.
그러면 꺼내야죠. 봉, 공을 <laughs> 띄워서, 앞에 턱도 있으니까 잘 띄워서.
<laughs> 아,
오십칠 도네요.
네.
어, 아, 이쁘네요. 팁을 드리자면 여성분들이 클럽 페이스 잘 안 여세요. 자신 있게 여셔도 되고, 여신 만큼 왼쪽도 자신 있게 보시면 돼요.
음,
왜냐면 이거 연 만큼 몸이 열려줘야 이게 스퀘어로 들어가는 거거든요. 더하기 빼기예요.
음.
그래야 스퀘어를 맞춰줘서 칠수록 공이 팡 떠서 내려가는 거예요.
그럼 에이밍을 이거 똑바로 보면 될까요?
약간 좌측, 지금부터 한 일 미터 정도 왼쪽 보시면 돼요. 지금 라이 상태는 아주 좋아요. 저 연습 스윙 없이 한 번에 가겠습니다.
에?
오케이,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자신 있게 때리시면 돼요, 여기서.
자신 있게?
네네네. 꽝. Good shot.
오,
오, 스핀도 약간 걸렸어요.
좀 세긴 했다, 그죠?
근데 뭐 이 정도면 아주 나이스한 거 아닙니까?
그죠? 벙커에서 세네 번 치면 양파잖아요.
아,
<laughs> 그래서 저는 한 번에 나가는 걸 목표로 사실 좀 때려치긴 하는데 좀 덜 나가는 것 같아요.
음. 제가 봤을 때 때려치는 것보다 자신 있게 그냥 연습 스윙이 너무 좋아서 그렇게 치면 좋은데 자꾸 이게 깊이 들어가니까 공이 안 나가는 것 같아요. 더. 벙커에 공이 들어갔을 때는 공을 때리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공 뒤쪽에 모래를 치셔야 공이 떠오르게 되는데요. 제 공이 벙커 앞에 있는데 이럴 때는 공을 좀 띄워야 되거든요.
네네.
로브샷 보신 적 있어요?
아, 못 봤어요. <laughs>
아, 저도 일 년에 몇 번 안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
로브샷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?
그 벙커랑 비슷해요.
아, 채 열고?
채 열고 살짝 왼쪽 보고 그 대신 피니쉬를 좀 크게 가져가줘요. 그래야 공이 높게 뜨니까.
음,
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 클럽 페이스 열고 살짝 왼쪽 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음.
보겠습니다.
와.
그래서 딱
와, 나이스.
이렇게 됐습니다.
아이언 자체가 여성분들이 치기에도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.
그것도 그렇고 이 웨지가 딱 어드레스 났을 때 정말 좋아요. 딱 안정감이 있어요. 딱 생긴 게.
네네.
그리고 딱 이쁘게 생겼잖아요.
그냥 오십칠 도를 처음 봐요.
아, 오십칠 도, 오십팔 도 여성분들은 잘 안 쓰시는데 오십칠 도는 공이 조금 더 잘 뜨기 때문에 좋아요.
아, 그럼 좀 더 편하게 칠 수 있겠다.
네네, 맞아요. 공이 벙커에 들어가지 않는 상황에서도 공을 띄우시려면 클럽 페이스를 최대한 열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엘에스 웨지는 정교한 그루브 설계와 낮은 무게중심이 접목돼 공을 쉽게 띄워 아마추어 골퍼들이 사용하기에 너무 좋은 아이템입니다. 꼭 사용해 보시길 권합니다.